안녕하세요, 마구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가 생각하는 지금 시점에서 예비고일들이 가장 많이 해야 할 과목은 수학이라는 걸 얘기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중이, 중삼 때 수학 공부 열심히 했어요. 저도 나름 과학은 잘했어서 과학고 가고 싶었거든. 근데 이제 수학에서 삼, 사십 점대라는 충격적인 점수들을 <laughs> 계속 받았었습니다. 근데 그러던 제가 이제 고등학교에 진학하고서 내신에서는 수학, 과학은 전부 다 일 등급, 그리고 수리논술로 현역 때 연대의대 합격했을 수 있, 할 수 있었던 것은 결국에는 되게 수학 공부를 그 시기부터, 이 시, 이 시, 이 시점 정도부터 중삼 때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학은 단기간에 오르질 않아요. 떨어지는 건 순식간인데. 그 이유가 뭐냐? 수학은 단계가 있어요. 이렇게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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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 올라가는 그런 과목이거든요. 이런 단계가 있는데 앞에가 안 되면 잘 안 돼. 그나마 계산력 관련된 게 중일 같은 경우에 중학교 거 일 학기 거는 마-, 많거든요. 삼 학년 일 학기를 제외하고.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든 쌓아 올라가. 그리고 중삼 거 곱셈공식 인수분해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 이 파트가 중요하긴 하지만 이 파트는 주-, 워낙 중요해서 공통수학 일, 그러니까 고일 수학에서도 이렇게 또 다시 똑같은 걸 해가지고, 물론 확대해서 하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슉 해서 이제 다시 복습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무슨 공부를 해야 하냐? 두 가지 공부입니다. 사실 지금 와서 다시 보시면은 중 일 다시 이랑 이 다시 이 같은 경우 되게 쉬울 거예요. 왜냐? 이미 지나온 과정이거든. 근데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교과서에 나오는 평행사변형이 되는 특징 다섯 가지, 딱, 딱 다섯 가지 나오거든요. 근데 그 다섯 가지를 읊으라 했을 때 바로 튀어나와야 돼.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왠지 이게 평행사변형처럼 생겼으니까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문제 풀어왔으면은 그런 부분들 시정하기 위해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게 아니라면 최대한 아니라고 부정적으로 사람이 삐딱하게 약간 비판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설마 평행사변형이 아닐 수도 있지 않냐 라고 했을 때 일말의 의심도 없이 저 같은 사람이 계속 팔짱 끼고 앉아가지고 야, 이거 평행사변형이야? 나 아닌 것 같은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아닌데? 이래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러이러하니까 평행사변형일 수밖에 없다, 이걸 설명할 수 있게 모든 걸 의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 답변할 수 있도록 논리적으로 한번 해보는 그런 연습들을 하세요. 그리고 고일 수학을 들어가세요. 무조건. 중, 삼 학년 일 학기 과정을 최대한 빠르게 보신 다음에 중학, 고등학교 일 학년 걸 들어가세요. 되게 어려울 거예요. 되게 어려울 건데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할 수는 있어. 한, 하면서 쭉쭉 나가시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교재는 진짜 하위권일 경우에는 개념 원리고요. 중위권에서 중상위권은 최소한 된다. 개념센입니다. 개념센 생각보다 어려워요. 센, 그냥 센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laughs> 가끔씩 제가 이제 수리논술 과외할 때 알려주고 싶은 아이디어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면은 어려우니까 애들이 잘 못하니까 이제 맨날 하는 걸 거 아니에요. 그게 개념센에 들-, 예제로 들어있는 <laughs> 경우가 가끔 있어. 충격과 공포죠. 그리고 나는 근데 최상위가 되고 싶다, 모든 문제를 잘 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또한 그와 동시에 무슨 생각이 들 때, 또는 <laughs> 과고 영재고면은 어쩔 수 없이 실력정석을 보셔야 됩니다. 실력정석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불친절하다 생각해요. 아이디어가 다 들어있거든? 거기서 배워가야 될 게 되게 많아요. 근데 배워갈 수 있는 게 많은데 어떻게 배워가야 되는지를 안 알려줘. 홍성대 씨가 직접 안 써놨어. 하, 성대형 왜 그랬어? 그 부분만 써줬어도 자세해서 다른 교재들이 잽이 안 돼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움이 있는 교재이긴 해요. 자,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렇게 해서 고일 거를 일 학기 걸 보시고 이 학기 거까지 일 학기 건 탄탄하게 하시되 이 학기 거는 살짝, 살짝 맛보기식으로 찍먹, 당연히 탕수육은 부먹이 아니라 찍먹이니까 찍먹만 해가지고 이 학기 것도 대충은 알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한 해 동안, 남은 한 해 동안. 근데 그게 잘 안 됐다, 그럼 진짜 수학 힘들어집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 세대 때 예비 고일들은 통합, 아, 공통수학, 이게 이제 전부 다 고일 과정도 수능 범위예요. 어떻게 나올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공통수학이 수능 범위였던 적이 꽤 오래전부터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그 부분까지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조금 더 공부를 많이 해놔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예비 고일들, 그러니까 현 중삼들에 대해서 이 시점에서 공부를 어떻게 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봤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에 있는 메일, 문의 메일로 언제고 메일은 환영합니다. 자세하게 최대한 답변해 드리는 편이니까 연락 주시거나 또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